안녕하세요. 오늘은 창세기 두 번째 시간 인류의 시작 부분 중에서 지난주에 창조와 타락을 함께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6장에서 11장까지 홍수와 민족의 탄생과 흩어짐 두 부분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담의 아들 셋으로부터 계속 후손이 이어져 내려왔어요. 이때 사람의 수명은 거의 900년 정도 됐어요. 또 그 중에 에녹이라는 사람은 죽지 않고 하나님께서 천국으로 데려가시기도 했죠. 그러나 사람들의 죄악은 점점 더 심해졌고 결국에는 포악과 부패가 온 땅에 가득 차게 됐어요. 하나님께서는 마음으로 한탄하시고 이 부패와 포악을 끝내기로 결정하셨어요. 그리고 당대의 의인이고 완전한 자였던 노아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큰 배를 만들 것을 명하셨어요. 하나님은 직접 그 방주의 자세한 설계를 알려주셨죠. 뿐만 아니라 그 배에 노아의 가족들과 더불어 땅 위의 모든 생물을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 들어가게 해주셨어요. 노아 부부와 아들 3명 그리고 세 며느리가 모두 방주에 탔고 모든 동물 암수 2쌍과 모든 정결한 짐승들 암수 7씩 방주에 들어가자 하나님께서 방주의 문을 닫아주셨어요. 그리고는 무시무시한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비뿐 아니라 땅에 샘이 터지고 하늘의 창문이 열려 궁창 위에 물이 쏟아져 내렸어요. 곧 온 땅에는 큰 산들까지 자취를 감추고 오직 노아의 방주만 물 위를 떠다니게 됐어요. 이렇게 큰 비는 40일을 밤낮으로 계속됐어요. 그렇게 150일을 큰 물이 온 땅에 가득했어요. 그렇게 150일을 더 보내자 물이 서서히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방주는 아라랏이라는 산 위에 멈추게 됐어요. 땅이 드러나자 노아는 이제 배에서 내려도 되는지 알기 위해서 까마귀 한 마리를 날려보냈어요. 까마귀가 돌아오지 않자 이번에는 비둘기를 보내봤죠. 비둘기는 앉을 땅이 없었는지 금방 돌아왔어요. 그리고 다시 7일을 기다린 뒤 비둘기를 내보내자 비둘기는 새 잎사귀 하나를 물고 왔어요. 그리고 7일 후에 노아는 방주의 문을 열고 나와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렸어요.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는 약속을 주셨어요.
노아는 다시 땅에서 농사를 시작했고 자손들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노아로부터 이어진 자손들은 모두 한 언어를 쓰고 있었어요. 그리고 무리를 지어 다니다가 멋진 평지 땅을 만나게 되었죠. 그중 한 명이 새로운 제안을 했어요. 우리가 여기서 성과 탑을 만들어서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만들어 우리 이름을 자랑하고 여기서 똘똘 뭉쳐서 함께 힘을 모으자. 그 제안이 마음에 든다고 생각한 사람들이 함께 탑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벽돌을 만들고 진흙을 발라서 꽤 높이 탑을 올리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눈여겨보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로 내려와서 그들의 언어를 모두 다르게 만드셔서 도저히 서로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만드셨어요. 그들은 그 도시를 더 이상 건설하는 것이 불가능하게 된 것을 알고는 온 땅으로 뿔뿔이 흩어지게 됐어요. 이렇게 흩어진 사람들이 온 세상에 넓게 퍼지게 되고 각 민족과 나라를 이루고 오늘까지 살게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그 중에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시기까지 이스라엘이라는 한 민족을 어떻게 선택하시고 성장시키고 이끌어 가시는지를 함께 살펴보게 될 건데요. 어떤 사람들은 구약이 그냥 이스라엘의 역사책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아니 내 나라 역사를 아는 게 중요하지 우리와 가깝지도 않은 작은 나라 역사를 뭐 그렇게 잘 알아야 되냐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을 인도하시고 약속을 주시고 성취하신 하나님은 오늘 나에게 말씀하시고 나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신지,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너무너무 보여주고 싶어 하십니다. 앞으로 한 권 한 권 구약 성경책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나를 향한 놀라운 계획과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꼭 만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퀴즈 문제입니다. 1번. 노아의 방주에는 모두 몇 명의 사람이 탔을까요? 2번. 하나님께서 포악과 부패가 가득한 이 땅을 홍수로 심판하셨죠. 이때 며칠 동안 밤낮으로 땅에 비가 쏟아졌을까요? 3번. 사람들이 바벨탑을 쌓고 그 탑이 하늘에 닿게 하고 자기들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그들의 계획을 중지시키시고 사람들을 흩어지게 하셨을까요? 네, 퀴즈 한번 잘 풀어보고요. 다음 이야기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